천삼백팔십육 번째 벤자민 십자가 말씀 묵상. 마태복음 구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 열두 해 동안이나 혈루증으로 앓는 여자가 예수의 뒤로 와서 그 겉옷가를 만지니 이제 제 마음에 그 겉옷만 만져도 구원을 받겠다 함이라. 예수께서 돌이켜 그를 보시며 이르시되 딸아 안심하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하시니 여자가 그 즉시로 구원을 받으니라. 열두 해 동안 혈루증으로 고통받던 여인이 있었습니다. 그녀는 예수님의 옷자락만 만져도 나을 거란 간절함이 있었습니다. 그녀는 예수님을 만났고 예수님은 그녀를 고쳐주셨습니다. 나에게도 간절함과 절박한 시절이 있었습니다. 그때 내게 다가오신 주님이 오늘도 여전히 말씀하십니다. 딸아, 아들아, 안심하라, 내가 너와 함께하노라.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십자가에 못 박히신 주님의 은혜를 묵상하며 오늘도 주님의 옷자락을 붙드는 간절한 하루가 되시길 기도합니다.